아빠한테 어떤 책 읽어줄 거야, 서진이?
이거.
자, 읽어주세요.
<laughs>
크게 읽어주세요. 동화책 제목 뭘까요?
음,
만지면 안 된다. 어?
우타.
어, 우산 맞네. 우산이네. 요, 요, 우산.
나와라!
어, 얘들아.
<laughs> 내가 보내줄게.
<laughs> 어. 어.
내가
어.
진짜 보내준대.
오, 이봐.
나와라.
응.
너무 너무 지구에서 만났잖아.
응.
그래, 오늘 할게. 나도 나도 갈래. 안 돼.
어, 잘 읽네, 서진이.
나 친구들은 우산 안 타고 밖에 갔다.
어.
그 잘 갔다.
다 읽었어. 다른 관계 더 읽어줘.
어.
어. 그 제목 뭐야?
어, 몰라. 편지.
생지. 어, 만지면 안 되고. 생지 한번 읽어줘.
아빠, 아빠, 이거는 우리가
뒤에, 어. 생지 읽어주세요.
바지, 바다.
응.
편지가 정말 많은 거야.
응. 혼자 넘어와봐. 그래가지고 크게, 어.
그래, 그래. 나 근데 반발을 할게. 반발, 반발.
반바라 했어, 생지가.
어, 나도 반발 들어줘, 편지 들어.
어. 어, 생지 좀 반바라 틀어줄까?
어, 나,
바라바라바라바라, 반바라, 바라바라바라.
나 특정, 어, 반발 들어줘, 편지 들어.
택견 반바라.
어.
알았다. 우선도 요거부터 해. 그거부터 읽어줘. 책 읽어줘, 뭐.
자,
니 택견 반바라 틀어줄까? 해, 그럼 읽어줘.
좀, 아빠, 아빠 이거
혼자 니도 같이 읽어줄래, 아빠한테 책?
줘.
줘.
태권도 이거.
반발하는, 아, 아빠
어, 저쪽 가 있으라.
태권도 이거.
생각 반발하면 어떻게?
아빠 이거 재밌다 이거.
어.
아빠 생각 반발하면 어떻게 해?
맞다. 어. 오빠야 잘 준다. 근데 니 택견, 서진이 뒤에서 택견 반바라 한번 쳐봐라. 서진이 뒤에서.
그치, 그치, 그치.
서진이 뒤에서. 서진이 책 읽어주고.
아빠가 너무 그래.
어. 크게.
나와는 나 나오세요. 나오 널 많이 너희는 진짜 바보 똥꼬. 너희 바보 똥꼬야. 엄마. 그럼 내가 해줄까? 어, 잘 갔다.
다 읽었어.
어, 어.
볼수록. 오.
아빠 반바라 털어줘. 나도 텐지 털어.
반바야?
내가 털는데 반바라.
반바야 특혜 서진이가. 알았어. 오빠 이크 이크 안 보고.
응. 커.
다 했나?
어, 원래 다 커.